스윙 궤도를 봐야 돼가지고 세게, 자, 네가 온 힘을 다해서 쳐봐. 그럼 이제 이렇게 풀스윙하면 약간 out-in으로 들어오고 지금같이 약간 두껍게 맞으면 공이 왼쪽으로 가는 거야. 두껍다는 말은 뒷땅을 우리말로 프로들은 두껍다고 얘기하거든. 응, 해봐. 온 힘을 다해서 쳐봐. 네가 원래 평소에 시합할 때 나오는 속도. 응. 지금 여름 같은 공이 똑바로 갔지. 똑바로 갔는데 궤도가 out-in으로 내려오는데 약간 아웃, 네가 심한 out-in은 아니야. 이제 많이 좋아졌어요. 내려오는데 공이 약간 페이스가 열려서 상쇄. 그래서 공이 상쇄돼가지고 똑바로 간 거야. 원래는 이쪽으로 내려와서 공이 똑바로 맞으면 공이 왼쪽으로 가버리거든. 자, 이거를 내가 이제 너한테 설명해 주고 싶은 거야. 봐봐. 아까 내가 설명한 거 봐봐. 얘를 공을 맞을 때 잘 봐봐. 클럽을 너가 디로프트란 말을 들어봤나? 디로프트?
네.
들어봤어? 그게 무슨 얘기야?
이렇게 줄이는 거.
줄이는 거. 그렇지. 디로프트란 말은 클럽을 닫고, 봐봐. 이렇게 클럽을 닫고 클럽이 close 되고 클럽이 오픈되고, 이 요거 개념하고 다른 거야. 아마추어는 이렇게 보면은 공 치는 분들이 보면 decrease라는 용어를, 이거를 로프트를 줄이는 거 봐봐. 이걸 로프트를 줄이는 거거든, 이거는. 자, 이 로프트가 고유의 로프트가 얘가 만약에 한 36도, 뭐 35도다 이렇게 돼 있는데 내가 이거를 이렇게 줄이면은 decrease 돼 가지고 deloft가 되면 얘가 뭐 한 20도로 맞는다거나 뭐 한 25도로 맞는다거나 이런 식으로 줄이면서 공이 맞아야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프로들은 이 공을 칠 때 원래 지가 갖고 있는 로프트보다 로프트를 decrease해서 deloft 하면서 공을 치는데 아마추어는 이걸 잘못해서 close를 닫는다고 생각한 거야. 그러니까 이 deloft를 못하면은, 이걸 못하면 공이 슬라이스가 나니까 클럽을 닫아버려요. 또 닫으면 또 공이 왼쪽으로 가거든. 그러니까 이해를 못하는 거야. deloft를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봐봐. 손 봐봐. 자, 이 손에 봐봐. 손의 방향을 잘 봐봐. 자, 이게 코킹. 얘가 코킹. 자, 위로 손을 위로 꺾는 것을 코킹이라고 그래요. 자, 이거 코킹. 자, 그 다음에 이걸 uncocking. Cocking, uncocking. 자, 봐봐. 얘를 이렇게 하는 거 힌지라고 그래요. 힌지. 힌지. 이쪽은 힌지 방향. 그 다음에 하나 더 회전. 자, 손목이 이렇게 회전하는 거 있고 위로 꺾고 있고 옆으로 꺾고 있고 이렇게 세 가지 방향을 다 써야 돼, 골프에서는. 근데 봐봐. 내가 한쪽으로 너무 많이 치우치면, 그러니까 너는 뭐냐면 클럽을 얘가 out-in으로 내려오니까 공이 왼쪽으로 가니까 클럽을 약간 올려 이렇게 열어줘서 오히려 또 똑바로 나가고, 이게 상쇄해가지고 오히려 공이 똑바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요거에 속아가지고 나는 공이 똑바로 간대요 이렇게 해버리면은 이제 거리를 잃어버리는 거야.
네.
슬라이스의 최대의 단점, 슬라이스가 가장 안 좋은 거는 뭐냐면 거리가 적게 나가는 거거든. 그러면 내가 뭐냐면 네가 자꾸 궤도가 in으로 내려와서 공을 치라고 하니까 in으로 내려오면 네가 이 decrease, 이 손목을 이렇게 보잉 동작, 이렇게 힌지를 이렇게 이용하면서 보잉 동작을 하면서 공을 로프트를 줄여야 되는데 자꾸 클럽을 닫으려고 한단 말이야. 그것이 decrease하라고 로프트를 줄이라고 하는데 클럽을 닫아버리는 거야. 그러면 이게 클럽을 닫으려고 하니까 이렇게 오다가 채가 이렇게 봐요. 이거 봐봐. 자, 나 봐봐. 자, 이거 잘 봐봐. 이렇게, 자, 이거 이해를 잘해야 돼. 이렇게 빠지면서 공이 봐봐. 자기 생각하는 공을 이렇게 해서 클럽을 닫았다고 생각하는 거야. 이걸 디로프트라고 착각하는 거지. 근데 이 봐봐. 디로프트는 클럽을 이렇게 해서 얘의 로프트를 줄여주는 거지 클럽 페이스를 닫는 게 아니다. 그럼 보통 스윙이 내려오다가 사람들이 이렇게 오는 거야. 봐. 이런 식으로. 채가 이렇게 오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오니까 공이 깎게 맞는 거거든. 이 채가 out-in으로 내려오면서 공을 깎아치는 거야. 봐봐. 여기서 얼른 봐도 봐봐. 이렇게 쳐볼까 내가? 자, 내려오다가 이렇게 치면 봐봐. 바로 공이 오른쪽으로 출발하잖아. 공이 깎여. 그러면은 이렇게 된 사람은 이제 스윙이 저 웨지 같은 거지. 저 웨지 줘봐. 웨지. 이걸로 하면 공이 그냥 봐봐. 왼쪽으로 똑바로 가요. 이제 이거는 또 웨지는 왼쪽으로 똑바로 가는 거야. 이런 거니까 뭐냐면 이 사람은 스윙 궤도를 빨리 고쳐줘야 돼. 그러면 스윙 궤도를 고치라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이쪽으로 오는데 계속 이렇게 오면은 공이 또 저리 가거든. 그러니까 자신도 모르게 또 이쪽으로 와야 돼. 그러면 이렇게 오는데 왜 공을 똑바로 못 치냐면 바로 이 힌지 동작이, 이 보잉 동작이라든 이 손을 살짝 감는 요 동작, 요걸 할 줄 모르니까 이게 굉장히 어렵거든. 프로들은 다 이 디로프트 하면서 공을 치거든. 근데 아마추어 분들은 이거를 너도 모르고 약간 채를 닫으려고 생각하는 거야. 클럽을 닫으려고 해. 디로프트를 하라고. 로프트를 줄이면서 쳐라. 그걸 우리가 표현은 프로들이 이거를 눌러친다고 그래. 눌러친다. 이해가 돼? 우리가 눌러친다는 표현을 많이 쓰잖아. 그지 승현아? 너도 눌러친다는 표현을 쓰잖아. 이거 봐봐. 공을 칠 때 봐봐. 딱 눌러치는 거 봐. 눌러치는 거 봐봐. 봐봐. 공. 봐. 눌러치는 거. 눌러치니까 봐봐. 팔로스루를 길게 안 해도 돼. 가볍게 봐봐. 해봐봐. 눌러친다. 눌러치면 이렇게 봐봐. 공이 뻗는 것도 좋고 탄도가 낮으면서 솟아오르는 거거든. 그런데 봐봐. 얘를 이 눌러친다는 개념이 바로 요거거든. 디로프트. 근데 아마추어 분들이 공을 이걸 뭐냐면 클럽을 닫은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래갖고 채가 와갖고 닫은 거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닫은 거야. 그거 결국은 이것도 슬라이스. 왜냐면 이 채가 in에서 이렇게 페이스가 이렇게 이런 궤도를 타면서 채를 이렇게 온 거 아니라 이런 궤도를 하면서 닫아야 되거든요. 이 모양으로 닫아야 되는데 얘를 이렇게 해버린단 말이야. 자, 이렇게 하면 봐봐. 공 봐. 이렇게 하면 똑같이 봐봐. 오른쪽 슬라이스.
똑같은 아이언 쳐도 저렇게 슬라이스. 그지? 그렇게 <laughs> 보여? 네가 약간 이런 구질이 나오잖아. 그래서 똑바로 가는데 약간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지.
네.
근데 네가 너도 이제 똑똑하니까 아, 나는 그럼 좀 더 왼쪽으로 쳐갖고 살짝 오른쪽으로 가서 네가 원하는 방향으로 보내는데 거리가 점점 줄어든다.
맞아요.
맞아.
네.
눈치채버렸어.
네.
그러면 너한테는 지금 내가 필요한 건 뭐냐면 이것만 알면 너는 진짜 내가 생각을 해. 혜원이 너는 파워도 좋고 혜원이가 운동할 때 집중력도 좋고 성실하고 한 번도 게으름 핀 적을 내가 못 봤거든. 네가 노력이 굉장히 있는 애야. 근데 지금 여기서 막힌 거야. 이제 여기야 네가 한 단계 확 업그레이드 되는 요 순간. 자, 한번 해보자. 오늘 이거 완전히 오늘 이제 뭔가를 잡아보자. 자, 해봐. 자, 결국은 디로프트를 알아야 된다 했지.
예.
자, 해봐. 디로프트가 올라가 봐. 백스윙 올라가고. 자, 여기서 어떻게 와야 돼? 자, 내려와. 내려왔어. 천천히 내려왔어. 자, 클럽을 닫으려고 하면 안 돼. 이렇게 닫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 클럽은 정상적인 궤도로 내려오는데 이런 데 힘 주면 안 돼. 여기. 자, 이렇게 쭉 오는데 이 손목이지. 손목이 싹 하는데 요 타이밍에 탁 할 때 네가 너무 손이 많이 와서 치면서 공을 맞으면 또 그래도 슬라이스야. 푸시성 슬라이스가 나. 그러니까 여기서 요 순간에 탁 풀어주는 동작이 있어야 돼. 이렇게. 요 풀어주는 동작. 그래서 내가 임팩트는 힘을 쓰는 공간이 아니라 임팩트. 힘을 쓰는 구간이 아니라 임팩트는 힘을 풀어주는 과정이라 하잖아. 그것이 힘을 주는 곳이 아니라 힘을 올바르게 쓰는 것이 풀어주는 거야. 풀다, 릴리즈. 자, 해봐. 여기서 손목을 탁 요거를 릴리즈 해야 돼. 이렇게. 딱 요거 릴리즈. 요거를 이렇게. 요거 릴리즈.
네.
알았지? 자, 이거 한번 해봐. 자, 이것만 네가 찾으면 돼. 해봐. 음에 봐봐. 지금 요 오른쪽으로 뺑 가잖아. 근데 여기 생크가 아니라 방금 생크 아니지. 너 여기만 했어. 여기. 해봐. 끝에만 해서 해봐. 다시 올라가 봐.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와갖고 여기를 이렇게 맞고 가야 돼. 자, 해봐. 디로프트가 뭐냐? 디로프트. 지금도 잘했는데 늦었어. 릴리즈 타이밍이 늦은 거야. 그러니까 너는 프로님이 시킨 대로 하는데 공이 또 이리 가네? 그러니까 자꾸 이쪽으로 오는 거야. 다시 이쪽으로 오는 거야. 릴리즈 타이밍이라는 것이 아직 안 나온 거야.
네.
조금 더 벽을 봐봐. 오다가 스탑, 스탑. 뭔가 몸을 이렇게 오면 안 돼. 이쪽으로 오다가 네 몸이 팔이 딱 스톱, 스톱, 가속 감속, 스톱이 있어야지 이게 딱 이게 잡아주지. 근데 네가 여기서 힘을 쓴다고 여기 와서 여기서 더 이렇게 쭉 하면서 릴리즈를 놓쳐버리는 거거든. 여기서 빠르게 약간 이런 느낌. 자, 해볼까? 요것만 알면 혜원이 good. 뒤에서 오! 지금 봐봐. 이런 궤도가 좋은 거야. 이거 봐봐. 공 똑바로 가잖아, 이거.
네.
이게 약간 드로우성이 나오기 시작하면 네가 이제 그때부터는 공을 다룰 줄 아는 거야.
네.
골프는 똑바로 치는 게 제일 어려워.
휘어치는 거. 그 휘어짐, 공이 휘어져 가는 것을 이용하는 것을 우리가 그 휘어짐을 우리가 이걸 가지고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구질이라고 해. 아, 나는 내 구질이 있어. 프로들은 자기 구질이 있단 말이야. 혜원이 너도 이걸 할 줄 알면 너의 구질이 나와. 너는 약간 이렇게 잘 프로님이 시킨 대로 했는데도 그래도 약간 페이드가 나오거나 약간 드로우가 나와야 돼. 근데 깎아치는 거는 틀리는 거야. 그거는 구질이 아니라 잘못된 샷이고, 너한테는 구질을 찾아줘야 돼. 그러려면 공을 이렇게 다뤄야 돼. 자, 조금 궤도를 인사이드로 더 내려면서, 자, 손목에 디로프트만 생각해봐. 디로프트 해봐. 디로프트. 와우, 좋아지고 있어. 릴리즈만 늦은 거야. 뭔가 네가 느끼기에도 채가 저가 힘을 받아, 공에다가. 그러지 않아?
네.
뭔가 살짝 끝에서만 탁 맞고 가는 느낌이 아니라 디로프트를 하면 공에 힘을 받아서 솟아. 공을 위로 솟아 올리는 거에 공이 뜨는 게 아니라, 봐봐. 내가 자꾸 얘기하잖아. 이 공을 때릴 때 공을 솟아 올리게 치는 걸라면 공을 이렇게 내려야 돼. 이래야 공을 솟아 올라. 맞으면서 공이 빡 맞으면 공이 위로 솟아 올라야 되는데 공을 뚫으려고 하면은 공은 약한 샷이. 맞아도 약한. 봐봐. 이렇게 맞으면 공이 떠. 뜨긴 뜨는데 약한 샷이지만 공을 솟아 오른다는 것은 뭔가 너 솟아오른다는 것은 바닥에서 물이 막 팍팍 솟아오른다 그러잖아.
네.
그 솟아오르려면 네가 봐봐. 얘를 눌러줘야 돼. 뒤로 붙으면서 이렇게 딱 눌러주잖아. 그러면 얘가 압축이 돼갖고 압력점이 밑으로 내려가서 그 다음에 얘가 튀어 올라오는 거거든. 그래서 공이 점점 솟아오르면서 공이 딱 내려가잖아. 포물선을 그리면서 내려가잖아.
네.
근데 잘못 친 샷은 공이 처음부터 떠. 그러면 약한 샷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공을 기절을 시켜라. 봐. 기절! 자, 해봐. 자, 그거를 우리가 기절시키려면 뭔가 헤드를 여기다 딱 릴리즈, 힘 충격을 줘야 돼. 충격! 이렇게. 충격. 알았지? 자, 해봐. 충격을 줘봐. 잘했어. 지금 소리 나네. 자, 또 조금 더, 조금만, 조금 아직 아쉬운 게 뭐냐면 드로우 샷을 만들어 버려야 돼. 훅, 봐봐. 내가 보여줄게. 지금 네가 똑바로 가거든? 공이 똑바로 간다는 것은 아직 이해를 못한 거야. 자, 내가 보는 건 뭐냐면 공을 출발을 오른쪽으로 출발해. 똑바로 가는 게 아니라 오른쪽으로 출발해서 공이 돌아오게. 자, 이걸 알아야 네가 아, 이해를 한 거야. 봐, 프로님 봐봐. 지금 봐봐, 내 공 봐봐. 오른쪽으로 갔는데 지금 들어오지. 그러니까 내가 이 손을 지금 이렇게 할 줄 안다는 거예요, 나는. 봐봐. 이렇게 하는데 너는 지금 뭔가 똑바로 지금 걔도 좋아하는데 잠깐 이렇게 하는 거야. 너는 약간 이렇게 하는 거야, 네가. 봐봐. 슬로우모션. 이렇게 하는 거야, 지금 너는. 나는 이렇게 가고 이렇게 올려준다는 거야. 봐봐. 잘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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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봐. 너 와서 쳐봐. 자, 프로도 봐봐. 프로. 얼른 바로 때려봐. 투어 프로는 투어 프로. 봐. 그러니까 요 디로프트를 보여주면서 인아웃으로 공을 쳐서 드로우 샷을 만드는 걸 얘를 알려주는 거야. 근데 얘가 지금 그걸 모르고 계속 똑바로 치려고 하니까 계속 공이 깎여 맞는 거지. 자, 드로우 샷을 심하게 보여줘봐. 세게 치지 말고 아니 그냥 정상적으로 쓰고 드로우 샷만 보여줘봐.
줘봐. 마지막에 끝에서 이렇게 왼쪽으로 휘지?
예.
예. 자, 봐봐. 이제 줘봐. 얘가 봐봐. 우리 무건이가 방금 스탠스도 그러잖아. 스탠스. 그 말이 무슨 말이야? 이 스탠스가 이렇게 close stance 하려고 하냐? 그 말을 물어본 거잖아. 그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서도 들어오려면 들어오고, 근데 좀 더 도와주려면 여기를 이렇게 close stance를 해야 돼. 이걸 close stance라게. 여기가 square, open stance, square, close stance. Close stance는 백스윙 할 때 내가 채가 안으로 들어와서 안에서 올 확률이 높고, 또 나이 먹은 사람들, 너희들은 그럴 필요 없는데 나이 먹은 사람들 약간 그 나이 한 50 넘거나 이런 유연성이 부족하고 근력이 약한 사람들은 회전이 약하거든. 그런 사람들은 여기를 열어줘. 이렇게 close stance. 백스윙하게 여기 원활하게. 봐봐. 이렇게 있어서 백스윙 하는 것보다 얘가 이렇게 해주면 잘 돌잖아. 이쪽으로 잘 돌고 in으로 내려올 확률이 굉장히 높잖아. 그러니까 내가 지금 근력 운동하고 유연성 운동하고 이런 거 못하는 어른들은 내가 가르칠 때 이렇게 하지. 근데 너한테는 내가 이런 거 안 하지. 너한테는 오히려 근력 운동을 시키지. 선수할 사람들은. 근데 아마추어 분들은 근력 운동을 못하고 와갖고 하려고 하는데, 그러면서 거리를 낼 수 있는 방법이 뭐냐? 바로 그걸 알려주는 거야. 그러려면 이거 근력 운동 안 하고 유연성 없이 공 잘 치는 사람 찾아낼까? 어떻게 찾을까? 어떻게 만들어줄까? 있어. 그게 이거야. 여기 close stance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봐봐. 팔로우 스루도 길게 안 해야 돼. 이렇게 탁 해서 끊어줘야 돼. 봐봐. 이러고 딱 해놓고 땅 이렇게 하면 공이 멀리 가. 아마추어 분들은 이렇게 쳐. 나이 드신 분들 이렇게 내가 정말 근력이 없으신 사람들 이렇게 치라거든. 근데 너는 오늘 주제 뭐야? 요거를 하자. 해봐. 뭐, 오늘 뭔 연습하라고?
드로우 치는.
드로우 치려면 뭘 해야 된다고?
디로프트.
디로프트. 그럼 디로프트만 오늘 연습하는 거야?
네.
알았지? 자, 해봐. 자, 내가 유튜브 시작하는 이유도 뭐냐면 오늘 이 가르쳐 준 거 있잖아. 얘가 좀 있으면 다른 거 한다고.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오늘 디로프트 이거 그래갖고 유튜브 올려놓으면 네가 그거 보고 계속 반복하라고 내가 올렸던 것들이 지금 이렇게 돼버린 거거든. 그래서 탈골스윙이 나왔어. 자, 해봐. 디로프트하고 close를 다른 거하고 디로프트는 다른 거야. 디로프트는 다른 거라겠어. 디로프트를 말하는 거야. 알았지? 자, 디로프트를 해봐. 인사이드. 그래, 지금 좋은데 약간 아웃이 또 out-in으로 내려온단 말이야. 좀 더, 자, 차 돌면서 in-out, in-out 디로프트. 알았지? 자, 한 번만 더 멋있게 한번 때려보자. 디로프트 인아웃으로. 그렇지. 좀 더 연습해야 되겠다. 컷!